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강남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살아온 칠십 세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저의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이고 배신감을 느꼈던 사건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남편이 떠난 뒤 아들 내외와 함께 지내며 조금이나마 위로를 얻고자 했지만 결국 며느리의 차가운 배신과 아들의 고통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제가 간암 진단을 받고 병원비 때문에 며느리에게 집을 팔라는 말을 들었을 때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서울 강남의 작은 골목 끝에 위치한 제 가게는 오랜 세월 동안 제 인생의 중심이었습니다. 아침에 문을 열고 들어서면 익숙한 종이와 나무, 그리고 약간의 먼지 냄새가 제게 위안을 주곤 했습니다. 손님들이 드나들며 오고 가는 소소한 대화들이 저에게는 참 소중했죠. 가게에 서서 바깥을 내다보는 것이 저의 작은 즐거움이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며 그들의 일상 속에 잠시라도 스며들 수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비가 내리던 어느 날, 밖은 흐리고 쌀쌀했지만 가게 안은 따뜻했습니다. 손님들이 들어와 따뜻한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은 저에게 큰 위로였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후 그 따뜻함도 오래가지 않았어요. 아들 내외와 함께 살면서도 남편의 빈자리는 크게 느껴졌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외로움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몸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꼈습니다. 자주 피곤해지고 가끔 배에 통증이 찾아오곤 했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상태가 점점 나빠져 결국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서울의 큰 병원에서 받은 진단 결과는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간암 사기라는 진단을 받았을 때 의사의 설명은 들리지 않았고 손에 든 진단서가 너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병원에서 나오면서 마주한 흐린 하늘과 쌀쌀한 바람은 제 마음을 더욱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바쁘게 지나갔지만 제게는 세상이 멈춘 듯 느껴졌습니다. 집에 돌아가는 길이 그렇게 멀게 느껴지기는 처음이었어요. 집에 도착해 아들 내외에게 이 소식을 전해야 하는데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그들의 반응이 두려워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결국 집에 도착해 아들과 며느리에게 간암 소식을 전했습니다. 아들은 제 손을 잡으며 놀라워했지만 며느리의 반응은 조금 다르더군요. 그녀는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말없이 자리를 피했습니다. 아들은 애써 저를 위로하려 했지만 며느리의 냉정한 반응이 마음속에 깊게 박혔습니다. 그날 밤 침대에 누워서도 그 차가운 시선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모든 것이 달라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었고 그 예감은 불행히도 적중했습니다. 아들의 품에서 겨우 힘을 얻고 나서 저는 다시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와의 상담은 현실을 직시하게 만드는 시간이었어요. 그는 간암 치료가 고비를 넘기기 위해 수술과 항암 치료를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치료비는 얼마가 들지 물어봤습니다. 몇 천만 원에 달하는 병원비가 필요하다는 답이 돌아왔죠. 병원비를 계산해보며 온몸이 떨렸습니다. 강남에서 오랫동안 가게를 운영했지만 요즘 장사가 잘 되지 않아 수입은 겨우 생활비 정도였어요. 이렇게 큰 돈을 마련할 방법이 막막해졌습니다. 아들이 옆에서 저를 다독이며 할 수 있다고 말했지만 그의 눈동자 속 불안함은 감추기 어려웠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 저녁 식사 자리에서 아들 내외와 함께 이 문제를 상의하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조심스럽게 병원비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 순간 며느리가 갑자기 제안을 했습니다. 그녀는 우린 돈이 없으니 어머니가 집을 팔아야 하지 않겠냐고 말했습니다. 처음엔 너무 당연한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저도 그렇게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며느리의 말이 가시처럼 마음에 박혔습니다. 집을 팔아야 한다는 생각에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집을 팔고 어디로 가야 할지도 막막했습니다. 아들이 그런 말을 하는 며느리를 눈치 보며 말리지 못하는 모습이 더 가슴 아팠어요. 그제야 며느리의 의도가 뭔가 꺼림칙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며느리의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집을 팔라는 제안이 왜 그리 서둘러 나왔는지 그 속내를 알 수 없었습니다. 며느리의 눈빛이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어느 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혼자 거실에서 남편 사진을 보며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날 밤은 유난히 어둡고 조용했어요. 집안의 작은 소리들조차 크게 들렸습니다. 이 작은 원룸에서 지내면서 그 많은 시간을 혼자 보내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남편이 살아있을 때는 이렇게 외롭지 않았는데 이젠 정말 모든 걸 잃는 것 같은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늦은 밤 집안이 고요할 때 아들이 조심스레 제 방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심각하게 굳어 있었고 눈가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아들은 무겁게 입을 열더니 며느리와의 문제를 고백했습니다. 사실 며느리가 집을 팔자고 한 이유는 병원비 때문이 아니라 그녀의 빚을 갚으려는 속셈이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믿었던 가족이 저를 이용하려 했다니 배신감이 밀려왔습니다. 아들은 자신의 무능함을 자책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저는 오히려 아들이 불쌍해졌습니다. 그는 며느리와 이혼을 결심했다며 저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그 순간 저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들의 고백을 듣고 나서 저는 집을 팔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며느리에게 이 사실을 말했습니다. 그녀의 반응은 예상대로 차가웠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저와 대화하려 하지 않았고 자신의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 집에서 더 이상 그녀와 함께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마음이 너무도 무거워졌지만 아들과 함께라면 어떻게든 버텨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집을 팔지 않겠다고 결정한 후 곧바로 부동산에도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며느리와의 갈등이 깊어질 것을 예상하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며느리와의 갈등은 예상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그녀는 저를 아예 무시하기 시작했고 아들 역시 그 사이에서 점점 지쳐갔습니다. 집안의 분위기는 점점 더 냉랭해졌고 서로의 얼굴을 마주하는 것조차 힘들어졌습니다. 며느리는 아들에게 저에 대해 불만을 토로했고 아들은 그런 그녀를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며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상처를 주며 결국 아들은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며느리는 집을 나갔고 그 후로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들과 함께 작은 원룸으로 이사 가게 되었고 그렇게 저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아들과 함께 원룸으로 이사할 준비를 하던 그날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큰 집에서 살던 시절과는 달리 작은 원룸에 맞춰 모든 짐을 줄여야 했습니다. 옷가지 몇 벌과 중요한 서류들만 챙겼고 나머지는 다 정리해야 했습니다. 아들은 제 옆에서 말없이 도움을 주었지만 그의 얼굴에는 깊은 피로와 슬픔이 묻어났습니다. 그가 며느리와의 결혼 생활을 끝내기로 결심한 순간부터 그의 마음은 이미 무너져 있었을 겁니다. 저도 그 결정을 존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을 정리하면서도 마음속 깊이 아들의 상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날의 공기는 유난히 무겁게 느껴졌고 아무리 짐을 정리해도 무언가 마음속에 남아있는 찝찝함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강남의 가게도 정리해야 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저의 생계이자 삶의 중심이었던 그 가게를 닫는 것은 저에게 너무도 큰 상처였습니다. 손님들과 함께 나눈 대화, 아침마다 커피를 내리며 듣던 라디오 소리, 그 모든 것이 이제는 추억 속에만 남게 되었습니다. 가게를 정리하는 동안 저는 한 번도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하나 물건을 정리하며 그동안의 추억이 떠오르곤 했습니다. 가게를 떠나는 순간 마치 제 인생의 한 장이 완전히 닫힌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가게 문을 닫고 나서도 한동안 그 자리에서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 작은 공간이 주었던 위로와 행복이 이제는 사라지게 된 것이 참 서글펐습니다. 결국 아들과 함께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이곳에서의 생활은 이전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아파트의 큰 거실과 주방 대신 좁은 방 하나에 모든 것이 다 들어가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과 함께 있다는 사실이 유일한 위로였습니다. 원룸의 작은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새로 시작하는 생활은 낯설고 불편했지만 아들이 곁에 있다는 사실이 저를 조금이나마 안심시켰습니다. 함께 있는 시간이 더 소중하게 느껴졌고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방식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들과 함께 작은 공원을 걸으며 저는 문득 그동안에 힘들었던 날들이 다 지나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원룸에서의 생활이 어느 정도 자리 잡힌 후에도 제 건강은 날로 악화되었습니다. 한 달, 두 달이 지나면서 점점 몸이 쇠약해지고 종종 병원에 실려가야 할 정도로 상태가 나빠졌습니다. 어느 날은 심한 통증 때문에 응급실에 실려갔고 입원 치료를 받게 되었죠. 병실에 누워있을 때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희미한 햇살이 마치 인생의 끝을 암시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들은 매일 병원으로 와서 저를 돌봐줬습니다. 그가 제 손을 꼭 잡고 있었지만 그의 얼굴에는 깊은 고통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아들이 제 곁에서 이렇게 힘들어하는 것을 보는 것이 너무도 아팠습니다. 병원비와 생활비는 점점 더 우리를 압박했습니다. 작은 원룸에서의 생활도 빠듯했지만 병원비는 상상 이상으로 큰 부담이었습니다. 아들은 어떻게든 돈을 마련하려고 했지만 그 역시 한계가 있었습니다. 결국 병원비가 부족해 더 이상 치료를 받을 수 없다는 통보를 받았을 때 저는 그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들은 이리저리 빚을 지며 돈을 마련하려 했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제 상태는 점점 나빠졌고 병원비는 산더미처럼 불어났습니다. 아들이 피곤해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미안한 마음뿐이었습니다. 병실에 누워있거나 집에서 약을 복용할 때마다 저는 자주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남편과 함께했던 시간들, 강남의 가게에서 손님들과 나눈 대화, 그리고 가족과의 소소한 일상들이 마치 주마등처럼 지나갔습니다. 그때는 이렇게 힘들게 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작은 기쁨들이 모여 제 인생을 이루었지만 이제는 그런 순간들이 그리워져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과거의 추억들이 점점 더 희미해져 갔고 이제는 그저 하루하루를 버티는 것이 제 삶의 전부가 되었습니다. 아들이 곁에 있어 다행이지만 그 역시도 저 때문에 지쳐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작은 원룸에서 아들과 함께 지내고 있지만 제 몸은 점점 더 쇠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병원에 가는 횟수도 늘어났고 이제는 거의 매일같이 약을 먹으며 지내고 있습니다. 아들은 그런 저를 곁에서 돌봐주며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그 역시 점점 지쳐가는 것이 느껴집니다. 방 한쪽에는 작은 제단을 마련해 놓고 그 앞에서 남편의 사진을 보며 기도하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남편과 함께했던 시절을 떠올리며 그리움에 잠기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아들도 저와 함께 앉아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곤 합니다. 가끔은 아들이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며 속내를 털어놓기도 합니다. 제가 이 사연을 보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제 이야기를 통해 많은 분들이 가족 간의 신뢰와 사랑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 인생은 그리 행복한 길을 걸어온 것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이 주는 위로와 사랑이 가장 큰 힘이 되었습니다. 아들이 제 옆에서 저를 돌봐주는 이 시간이 저에게는 가장 소중한 순간입니다. 그동안의 아픔과 고통이 있었지만 아들과 함께 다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었기에 지금의 시간이 더욱 감사하게 느껴집니다.